그럴 거라면은 거액의 자본을 들여서 제니맥스 그룹, 베데스다를 왜 인수를 했겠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 뒷짐만 지지 말고 발벗고 나서서 좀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더 그 책임을 지라고 인수를 한 것이 아닙니까?
이런 또 시위를 통해 가지고 사실 뭐가 당장 변화가 된다, 또는 이걸 통해 가지고 뭐 스타필드가 뭐 한글 패치가 된다, 한글 작업이 된다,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
네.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자, 요즘 화제 게임이죠. 엑스박스로 9월 6일에 발매되는 스타필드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게임일 것 같은데, 사실 이 게임이 왜 화제가 되느냐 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메인으로 밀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또 이게 아무래도 XBOX 게임 패스를 필두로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게임이죠. 자, 그런데 이 게임이 아쉽게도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한국어 미지원으로 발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온라인에서 지금 많은 게이머들이 지금 현재 좀 화도 많이 나 있는 상태고요. 아쉬움도 많이 표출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그 와중에 이렇게 한국에서 지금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앞에 오셔가지고 1인 시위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한번 이야기도 해보고 생각도 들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처음 뵙는데 뭐 간단하게 뭐 개인 정보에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그 30대 중반의 그 비디오 게임을 취미 생활로 두고 있는 희동구 86이라고 합니다.
아, 희동구 86이 그 이름은 아니고 닉네임인 거죠?
네, 닉네임입니다.
네네.
주로 루리웹에서 커뮤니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루리웹에서?
예, 예.
그럼 지금, 저도 안 그래도 그 루리웹에서 이렇게 그 1인 시위를 한다라는 걸 보고 제가 지금 한번 찾아왔거든요.
네네. 네.
자, 그럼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시위까지 하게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자, 엑스박스를 지금 즐기신 지 어느 정도 됐습니까?
예전에 2006년에 XBOX 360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구입을 해서 헤일로, N3, 블루 드래곤 등의 많은 게임을 즐겨왔습니다.
네네. 네.
그 원조 XBOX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코엑스에서 시연 부스를 마련을 했을 때 잠깐 만져본 적이 있었는데,
네. 그 원조 엑스박스라면 그 오리지널 XBOX 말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때가 아마 2003년 그 12월 달에 국내에 발매가 됐거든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코엑스라고 하면은 그때 그 세종 게임월드, 아, 그때는 왜 구입 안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그때가 제가 아직 학생 때라서 조금 여력이 되지 않았던지라 그때는 구입을 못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럼 이제 그게 끝나고 그 이후에 XBOX 360 때 구입을 했으니까, 그럼 횟수로 치자면 지금 엑스박스를 즐긴 게 거의 한 15년?
예, 예. 네네.
와, 그러면 꽤 엑스박스에 대한 애정이 꽤 깊으시겠어요?
아, 네.
자, 그런데 우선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사실 이 인터뷰를 하러 오기 전에 이 스타필드의 안한글 관련돼 가지고 한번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걸 좀 어떻게 상징적으로 할까 싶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 딱 오자마자 제가 딱 보인 게 지금 입고 계신 이 옷이에요. 이 옷이 혹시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장소가 아무래도 광화문이라 보니까 광화문 앞에 세종대왕님 계시잖아요.
그쵸, 광화문. 네, 세종대왕님 감히 언급하기도 어려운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예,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을 좀 생각하자는 의미에서 입고 오기도 했고, 한글화되지 않은 그 스타필드를 항의하자는 의미에서 좀 세종대왕님 옷을 챙겨서 입고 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죠. 사실 지금 제가 봐도 물론 이 영상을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뭐 해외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뭐 해외에서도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 하면 또 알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세종대왕 옷을 입고 있는 이 희동구님, 자, 그리고 이렇게 스타필드의 안한글, 이게 딱 대조가 돼가지고 더 상징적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이 스타필드가 지금 현재 한국어 미지원 소식이 그 H2 인터랙티브를 통해 가지고 공식으로 지금 확정이 된 상태고, 지금 여러 매체를 통해 가지고 지금 현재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계속 지금 논의 중이다라고 지금 현재 분위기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네.
네, 거기까지는 뭐 쭉 뉴스 보시니까 알고 계실 거고, 이 특정 게임이 한국어가 미지원이 됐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지금 이렇게 1인 시위를 하시기로 하셨잖아요.
네.
과연 이 스타필드 때문에 1인 시위를 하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벌써 엑스박스를 15년 넘게 플레이를 해 오셨기 때문에 이 한국에서 이 엑스박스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실 거잖아요.
네.
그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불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1인 시위를 하신 것인지, 사실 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
이게 사실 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1인 시위를 한다라는 게 사실 큰 결심이거든요.
아, 이게 사실 스타필드가 단순히 한국어 미지원으로만 비판을 받았다면 지금까지 상황에 오게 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네. 네.
스타필드를 개발한 베데스다, 그러니까 제니맥스를 인수한 마이크로소프트는 XBOX 독점 big title을 내세우면서 스타필드 또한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였습니다.
네.
그것도
한국 같은 데서도 사실 이 마치 스타필드가 마치 한글화로 발매가 될 것처럼 뭐 공식 홈페이지부터 영상, 심지어 삼성이랑 광고까지 하면서 발표를 했죠.
네네.
광고도 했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진짜 이 베데스다가 MS에 인수가 됐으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퍼스트 파티로 해가지고 발매가 되지 않을까 큰 기대를 갖고 있었어요.
그와 관련해서 그냥 게임패드 등의 굿즈 등도 판매를 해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엑스박스의 수장 필 스펜서도 또한 한국 시장의 중요함을 여타 인터뷰를 통해서 강조를 한 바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돌아온 게 뭡니까? 한국어를 포함한 주요 국가들의 언어가 빠져 있었으며 한정판 구매 페이지는 번역기를 돌리기까지 하는 등의 무성의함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제가 알기로 지금 현재 스타필드에 지금 공개된 언어가 지금 현재 그 9개 국가 언어가 있고, 남미 쪽에서 또 자체적으로 localizing 해가지고 지금 현재 10개 그 언어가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쪽은 뭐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일본어, 그리고 어디가 돼 있죠?
중국어 간체로 알고 예,
오, 잘하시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아시아 쪽은 일본어, 중국어 간체가 돼 있어가지고 뭐 한국을 필두로 해가지고 동남아 쪽은 아예 다 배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도 정보를 올렸는데 또 결정적으로 더 큰 시장이 있는데 그 아랍 쪽.
예. 아랍어요.
네, 특히 아랍 게이머들도 지금 아주 난리가 난 상태예요.
더불어서 윈도우 PC로 제공되는 XBOX 앱의 한국어 번역 품질 또한 그 기대에 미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예, 아부터 해가지고, 예.
예, 맞아요. 물론 게임을 총체적으로 제작한 곳인 베데스다 측에도 책임을 물어야 하겠죠. 엊그제 들은 바로는 한국마소 측에서 그 한글화 컨택을 했었지만은 그 localizing이 무산이 됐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럴 거라면은 거액의 자본을 들여서 제니맥스 그룹 베데스다를 왜 인수를 했겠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 뒷짐만 지지 말고 발벗고 나서서 좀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더 그 책임을 지라고 인수를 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크게 안 좋은 선례를 남김으로써 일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라 많은 유저들에게 실망감만 남겨주는 무능한 마소로 남게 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뭐 사실 물론 이제 그 기존에 있어 왔던 그 마이크로소프트 스튜디오의 게임들은 아마 큰 이상이 없으면 한글화가 잘 될 거라고 봐요. 사실 이번에 그 XBOX 쇼케이스 보셨죠?
예, 예.
아시겠지만 스타필드 말고도 뭐 좋은 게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저는 사실 그걸 보면서 와, 이 게임들이 다 앞으로 XBOX로 잘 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물론 뭐 그중에는 포르자 모터스포츠, 페이블 당연히 다 한글화가 될 거라고 저는 알고 있고, 자, 그런데 그 마지막을 뭐 아시겠지만 스타필드가 초를 쳤죠. 네, 어떻게 그게 참 많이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그 자식이 잘못을 하면 그 자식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 부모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 잘하셨어요.
예.
그 베데스다를 인수를 했는데 그 베데스다 책임이 아니라 결국 그 인수를 한 마이크로소프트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예.
참 어떻게 보면은 이 XBOX 뭐 게임 패스라든가 이것을 필두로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그걸 해야 되는데, 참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정책이 맞는 건지 그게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 우리 인터뷰 중에 지금 여기 그 마이크로소프트 건물이 있는 K타워 경비 쪽에서 이 건물은 사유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래 인터뷰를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 아무튼 짧고 굵게 또 이야기를 해보죠.
아, 예.
자, 아무튼 지금 이 건물이 그 K타워고, 지금 현재 이 건물 그 위에 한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습니다.
아, 네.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안에는 이 XBOX와 관련돼 가지고 그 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아, 네.
알고 계시나요 혹시 그거?
아, 네.
대부분이 다 싱가포르나 본사 쪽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앞에 오셔가지고 1인 시위를 하는 거에 대한 뭐 의의가 있을까요?
사실 좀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거는 좀 반은 상징적으로 찾아온 게 맞아요. 한편으로는 이게 좀 아직까지도 정리가 되지 않은 사실, 이거 루머 때문에 제가 여기에 찾아온 이유이기도 한데,
사실 지금 온라인상에 보면은 지금 뭐 아직 사실 마이크로소프트가 제대로 딱 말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게 뭐 다양한 루머가 많이 쏟아지고 있죠.
네.
뭐 심지어 그 게임 웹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다양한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 그냥 카더라 어디에서 들었다, 뭐 제3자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더라라고 말만 하지, 정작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냥 지금 논의 중이다라고만 하지 입만 닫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그런 상황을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와가지고 이렇게 시위를 하게 되는 상징성?
예, 맞아요.
네, 그걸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시위를 하면서 한국 마이크로소프트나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뭐 바라는 게 있으신 거예요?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XBOX gaming을 담당하는 곳이 현재 좀 불명한 듯 보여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유저들도 좀 이게 잘 모르더라고요.
그쵸? 네.
어떤 곳에서는 아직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싱가포르 지사에서 담당을 한다.
네네. 그쵸?
광화문의 한국마선은 좀 통상적인 전화 업무만 하는 껍데기 지사다. 그런 얘기를 하는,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닌텐도는 아예 딱 그 한국의 지사 코리아가 있기 때문에 무슨 뭐 불만이 있어도 거기에 바로 가가지고 항의를 할 수가 있는데, 그 XBOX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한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있긴 하지만 이건 사실 뭐 껍데기일 뿐이고 이거에 대해서 항의를 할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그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총체적인 컨트롤 타워 같은 게 뭐 없다라고 봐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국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야기를 할 곳은 결국 여기밖에 없다, 그거고.
네, 네, 뭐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또 시위를 통해 가지고 사실 뭐가 당장 변화가 된다, 또는 이걸 통해 가지고 뭐 스타필드가 뭐 한글 패치가 된다, 한글 작업이 된다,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게 조금 더 커짐으로써, 이게 좀 더 반응이 좋아짐으로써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 또는 이렇게 개선이 되면 좋겠다, 또는 우리 한국 게이머들에게 이런 걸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 혹시 생각이 있으십니까? 원하는 것들?
게이밍 쪽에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을 조금 많이 써서 게임, 한국 게임에 전반적으로 좀 많이 투자를 좀 많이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네. 결국 그 게이밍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라는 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localizing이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한국의 게임을 발매를 하면 한글화가 돼가지고 발매를 하는 그 자체가 또 가장 큰 홍보 효과이기 때문에, 또 이게 스타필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엑스박스를 지금 상징하는 게임, 예를 들어서 소니의 스파이더맨 2가 있고 갓 오브 워가 있고 스위치에는 젤다의 전설이 있는 것처럼 XBOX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히 콘솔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뭐 클라우드 PC까지 나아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MS가 이게 핑계를 대기에는 애매한 게 한국의 그 PC 시장이 또 엄청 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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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스팀을 즐기는 게임도 많고, 근데 이 스타필드가 또 스팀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이 꽤 큼에도 불구하고 지금 MS가 과연 이것을 총대를 메고 또 투자를 해가지고 한글화를 해줄지, 이게 가장 관건이긴 한데, 자, 아무튼 지금 오늘 이렇게 시위를 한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오늘이 3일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시위하면서 그 사이에 조금 뭐 이것저것 뭐 변화된 게 있습니까? 뭐 어떤 사람들이 뭐라고 한다거나.
시위는 여기 오늘로 사흘째 나왔는데, 예, 16일 날, 그러니까 어제 시위 때 중간에 어떤 한 분이 오셔가지고 커피도 사주시고, 예, 응원도 해주셔서 많이 좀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
3일째. 네. 아, 게임 커뮤니티 분이? 아, 그쵸. 아무래도 이렇게 1인 시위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또 일들이 있었고, 또 실제로 이렇게 지금 1인 시위를 하면서 그 커뮤니티 상에서는 지금 반응은 어때요?
커뮤니티 상에서는 이 사태 이후로 좀 기타 스타필드 localizing 관련 글들이 좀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네.
긍정적인 글들이 있는 만큼 좀 부정적인 비아냥도 조금 보였지만, 뭐 이는 각자의 의견 개진이고, 뭐 어찌 보면 그것 또한 한국 게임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하나의 뭐 여론 수렴의 광장이 좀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네. 저도 사실 이 첫날에 그 1인 시위 하는 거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제가 트위터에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네, 네.
아마 지금 업데이트 한 지 한 4일 정도 됐는데 이게 지금 벌써 조회수가 지금 20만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근데 이 20만의 대부분이 우리 한국이 아니라 그 해외 쪽에 있는 많은 게이머들이 엄청 많이 동조를 해주고 있거든요.
아,
우리 한국이랑 같은 그 처지에 있는 동남아 그리고 아랍 게이머들이 완전 이걸 같이 퍼나르면서 지금 한국에서도 이렇게 시위를 하고 노력을 하는데 우리들은 뭐 하고 있냐, 지금 막 그렇게 엄청 지금 분위기가 막 열띠어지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분위기를 지금 현재 이제 우리 한국 마이크로소프트뿐만이 아니라 지금 XBOX 본사에서도 지금 다 알고 있다고는 해요.
음, 아,
그래서 아무튼 뭐 어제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지금 이 상황을 인지를 하고 있고 뭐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한국어를 작업을 하겠다라는 건 아직은 지금 발표가 안 된 상태입니다.
네.
자, 아무튼 지금 짧으면 짧고 길면 길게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더 많은 이야기를 또 하고 싶은데 또 여기 정책상 또 더 인터뷰를 끌면 또 안 된다고 하니까 뭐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마무리해 보죠.
그 구엑스박스 시절부터 제가 한국의 XBOX fanboy로서 살아오면서 한편으로는 엑스박스뿐만이 아니라 그 외 콘솔 유저로서 다양하게 살아오면서 한국에서 대다수를 차지했던 온라인 게임, 모바일 게임 유저들에 비해 좀 굴곡진 역사를 좀 많이 겪어왔습니다.
네, 네, 맞아요.
대한민국의 비디오 게임 시장은 그런 힘든 시절을 이겨내고 비한글화, 비정발 등의 음지의 터널을 지나서 이제는 한국어화가 되지 않은 게임이 손에 꼽을 지경이 되었고, 예, 콘솔 게임 시장 규모는 대한민국 게임 백서 최신 기준으로 얼핏 보니까 10위권에 들어가, 예, 예, 이렇게 무시 못할 시장으로 성장을 하게 됐는데, 뭐 인터넷에 어떤 유저님 댓글을 빌려서 표현을 하자면, 이번 스타필드 사태를 보니까 퍼스트 파티로 발매를 할 정도라면 한국어화는 기본으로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식이면은 영화를 무자막으로 보라는 논리 아니냐.
그쵸, 힘들죠 보기가. 아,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 콘솔 시장이 꽤 크네요. 네, 맞아요. 그 실제로 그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그리고 필 스펜서가 이번에 그 XBOX 게임 패스를 서비스를 하면서 우리는 이 서비스를 그 전 세계 20억, 30억 게이머들에게 우리는 동등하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상태거든요.
예, 네네.
자, 그런데 이렇게 상징적인 게임이 한국어가 빠져버리면 사실 한국에서 누가 엑스박스와 게임 패스를 즐기겠어요? 물론 뭐 여기도 찐 XBOX 팬이긴 하지만 저도 XBOX 팬으로서 저도 엑스박스를 홍보 열심히 하는 입장에서 지금 이런 분위기에 누구한테 엑스박스를 막 홍보하고 알리는 것 자체가 저도 좀 많이 창피하다, 부끄럽다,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한국 시장 결코 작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세계가 주목하는 시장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작은 기업 아니지 않습니까? 베데스다, 지니맥스 중소기업 아니지 않습니까? 일처리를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습니까? 비록 출시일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 현실적으로 공식적인 한국어화 발매가 당장은 조금 물 건너간 상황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마이크로소프트, 베데스다, 다른 플랫포머들도 제발 좀 사태의 심각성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사실 이번 스타필드를 기점으로 과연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떻게 한국 시장에 대해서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서 한국에서 계속 XBOX가 더 잘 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시점에서 나락으로 떨어질지, 저는 좀 그 기점이 이 스타필드라는 게임이라고 봅니다. 팀 왈도 아시죠?
예.
네, 팀 왈도가 이 스타필드를 위해서 자체적으로 또 한글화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물론 그분들한테 고맙긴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최악의 상황인 거잖아요. 자, 아무튼 이번을 기회로 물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또 여기 지금 분위기도 그렇고 지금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게 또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튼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이걸 시작으로 또 같이 또 우리 XBOX가 더 잘 되게 하는 방향을 위해서 같이 좀 노력도 하고 이야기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긴 시간 같이 인터뷰를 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저도 XBOX 매니아고 팬이긴 하지만 또 이런 분들을 보면은 저도 또 부끄러워집니다. 저도 행동을 옮겨야 되는데 아무래도 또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는 몰라도, 자, 아무튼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 3일 동안 수고하셨는데 이 고생이 앞으로 조금 더 크게 그 보답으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 봅니다.
아, 예.
네, 아무튼 수고하셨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Humanity has always hunted for knowledge in the unknown. The wonder is not that the field of stars is so vast, but that we have measured it. We're all here because we're committed to the biggest question of all. What's out there? You're part of Constellation now. Part of our family.
We do not fully understand all that is at work here.
No finer group in the stars to be unraveling this mystery.
I'll follow you from here on out, Captain.
Grav jump is ready. I love this part.
These artifacts could be everything we've been looking for. Another great secret the universe is asking us to unravel.
Human settlements throughout the galaxy could be at risk.
We are not stopping. Whatever lies at the end of this road will change humanity forever. This is where we belong.